한 남자가 자신의 집으로 보이는 곳에서 몰래카메라를 설치합니다. 잠시 후 남자는 아이비를 거칠게 침대 위에 내던집니다.
저게 바로 아이비군요.
남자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아이비의 겉옷을 벗깁니다. 그리고는 마지막 남은 속옷마저 벗기려고 했지만 마음이 너무 앞섰는지 잘 벗겨지지 않자 남자는 아이비의 속옷을 이빨로 물어뜯어 찢어버립니다.
짐승 같군요.
아이비의 포장을 다 벗긴 남자는 굶주린 늑대 마냥 아이비를 탐하기 시작합니다.
아이비가 먹히는 모습 참 안쓰럽습니다. 이 남자의 탐욕 앞에서 고통에 몸부림치는 듯 느껴지는데요.
아이비를 먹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킨 남자는 만족스러운 얼굴로 침대에 걸터앉아 담배에 불을 붙입니다.
사람으로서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요?
침대 옆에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는 찢긴 아이비의 포장지가 참혹했던 아까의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듯.